틸타 플로트입니다. 자, 지금 오막4를 달아놨고요. RS2 이거는 iFootage 제가 달아놨고요. 처음에 중심을 맞추기가 참 힘듭니다. 그리고 플로트 제가 장착했습니다. 자, 옵션으로 등 보이나요? 등을 이렇게 제가 옵션으로 만들었는데요. 원래 이게 없으면 허리가 엄청나게 아픕니다. 그래서 아, 이거 잘못 샀나 굉장히 고민을 했었는데 유튜브를 계속 찾아보니까 외국에 이렇게 이게 옵션으로 만들어 놓은 그 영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주문을 해서 그대로 만들었습니다. 진짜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틸타 플로트를 구입을 하신다면, 그리고 추가로 이렇게 벨트도 했고요. 틸타 플로트를 구입을 하신다면 필수예요. 필수로 이렇게 옵션으로 만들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10분만 하면 허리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제가 체력이 약한 편이 아닌데 허리가 엄청나게 아프더라고요. 근데 이거 하고 나서는 차이가 엄청나요. 옵션 하는 데는 거의 한 20만원 들었나? 자, 그리고 이렇게 아이폰을 연결해 주고요. 처음에 그리고 전 사자마자 이거 테스트를 집에서 해봤는데요. 누구나 원래 이렇게 해보잖아요. 네, 이게 넘어가더라고요. 얘가 팔이 보이시죠? 이게 힘을 주면 이 부분에 보시면 두 가지가 여기 이게 톱니가 여기랑 이 안쪽에 톱니가 두 개가 있는데요. 각도 조절하는 겁니다. 여기는 튼튼한데요. 요 부분이 지금 제가 사진도 보여드릴 텐데 빠가가 나가지고요. 저도 장비를 웬만큼 다 다루는데 이걸 본사에 얘기를 해도 우리나라에 정식 수입된 겁니다, 이 틸타 플로트가. 근데 전화를 했는데 보내라고 하더라고요. 두 번 정도 그렇게 했습니다. 보냈는데 문제가 없대요.
근데 저는 문제가 있어요. <laughs> 이게 암만 해도 이게 정말 벤치로 꽉 조이지 않은 이상은 이게 카메라 무거운 거 올린 것도 아닙니다. 마크 4를 올렸는데도 넘어가요. 이게 드르륵 하고 넘어가더라고요. 와, 이거 정식 수입. 그래서 저는 이렇게는 촬영이 안 될 것 같아서 부품이라도 있으면 달라고 하니까 없대요. <laughs> 수입된 게 없대요. 어떡합니까? 그래서 제가 알리로 이 톱니를 검색을 했는데 뭐 비슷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구입을 해서 샀는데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 핸드드릴 공구를 사서 갈아 가지고 제가 다시 꼽아 다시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괜찮아요. 아, 이 부품이라도 정식 수입하면 정말 부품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요게 좀 아쉽더라고요. 굉장히 이게 1, 20만 원도 아니고 거의 200만 원 줬는데 굉장히 좀 기분이 그랬어요. 나는 이상이 있는데 이상이 없대요. <laughs> 근데 나는 촬영을 해야 돼. 제가 괜히 트집을 잡는 게 아니라 저도 웬만하면은 RS2는 제가 짐벌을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데 <coughs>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크레인 바였거든요, 솔직히. 근데 이거 RS2, 와, 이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전자기기 쪽에 가까운 것 같고, RS 그 크레인은 약간 아날로그 느낌이 많이 들었었는데, 저는 원래 이 틸타 플로트에 크레인 3S를 장착을 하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에 정보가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3S는 장착은 할 수 있는데 이게 구동을 하기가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coughs> 와, 이거 어쩔 수 없이 RS2를 함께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돈이 좀 많이 들었어요. calibration 했고, 자, 이게 꼽는 게 너무 힘들어. 자, RS2는 틸타, 지금 틸타 플로트라 틸타랑 이게 옵션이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사고 나니까 역시 사람은 써봐야 됩니다. 사용을 해보니까 이게 RS2가 진짜 엄청나게 좋아요. 아무튼 크레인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이게 진짜 역시 사람은 써봐야 된다고, 겪어봐야 된다고. 이게 확장성이 무궁무진하더라고요. DJI. 자, M RS2 핸드폰에 연결됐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ND 필터는 2 stop이고 3, 4, 5 stop. 조리개는 2.8. 오케이. <coughs> 자, 이제 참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조심 안 하고 그냥 걷습니다. 그냥 걸을게요. 일반적으로 보통 짐벌을 들어도 닌자 워크를 하는데 그냥 걷도록 하겠습니다. 무게 수평 조절 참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했어요.
자, 흔들림 생각 안 하고 그냥 걷고 있습니다. 아, 피사체 놓쳤네. 셀피 모드. 자, 셀피 모드로 찍고 있습니다. 셀피 모드로. 그리고 신경 안 쓰고 그냥 바로 그냥 걷고 있습니다. 편하게. 셀피 모드. 다시 돌렸습니다. 지금 꽤 지났나? 허리가 조금 아파옵니다. 무게 때문에. 뛰고 있습니다. 자, 한 20분 제가 했나요? 이거는 운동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틸타플로트 제가 좀 첫날이라서 좀 엉성하긴 했지만 앞으로 계속 사용할 거니까 좀 제가 이 녀석한테 익숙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세팅을, 밸런스를 일단 너무 아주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 틸타플로트를 구입 혹시 생각을 하고 계시면 이런 옵션 등도 보이시죠? 옵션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엄청납니다. 확실히 더 수월하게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좀 내리면 들어가나? 여기까지 할까요? 지금 <clears throat> 필터는 피터 맥킨 블랙 미스트 필터인가? 시그네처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테스트하기도 힘드네요. 저랑. 자, 지금은 틸타플로트를 쓰고 있습니다. 셀카 모드로. 역시 카메라가 구형이라서 초점 잡기가 힘드네요. 업그레이드 할 때가 됐나봐. 근데 이게 마크4가 욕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이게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영상 퀄리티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카메라에는 손떨방이 없습니다. 렌즈에도 없습니다. 그냥 그리고 닌자 워킹 없이 그냥 걷고 있습니다. 일상 터벅터벅 걷고 있습니다.